우리 탈출구 찾아야 됨. 왜요?
Yoink.
야! 야! 아이, 씨발. <laughs> 잠깐만. 야, 다디타! 미친놈 아니야, 이거!
한시 탈출구 있어요. 그걸로 나가시면 돼요. 거기 아니고 뒤로.
제발.
<laughs>
제발, 내 아이템! 미친 사람 아니야, 이거. 오씨! 야, 진짜 나한테 왜 그래?
<laughs>
<laughs> 미친놈아, 진짜.
물약 돼지.
어이씨, 이건 고의 아님, 진짜.
아이고, 미안해.
어.
<laughs> 응.
<laughs> 아니, 이거 반사적인 행동이에요.
아, 어.
지금 또 데려왔어요, 제가.
아, 네.
지금 친구들이에요.
아, 나 닮아서 참 잘생겼네.
야, 씨발, 나 죽는다. 옆으로 좀만 가봐. 야!
아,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. 삼창.
Fuck you, bitch!
<laughs>
아.
에베로 나갑시다. 빨리 오세요.
오케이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얘만 잡고 감. 화살이라서. 엘베로 가자고?
그렇다 이거지? 알았어.
<laughs>
그래 그래.
Tasty. 박지방 쪽인가?
일단 에베로 나가죠?
진짜 돈을 위해 왔구나. 어, 씨발! 어!
당연하지.
개놀래다. 어! 어!
허허, 야!
안 되겠다. 아, 안 나가, 안 나가, 안 나가. 못 나가게.
진짜 그러지 마. 진짜 그러지 마.
아니, 못 나가게 하려고, 못 나가게 하려고. 아, 진짜로 오해하지 마세요. 진짜로.
아니, 3, 3번은 아니지.
아, 진짜로 지금 나가면 나 방송 접는다.
그래.
그러니까 님도 가지 마셈. 먼저 앞장서. 앞장서. 나 안 그러면 못 믿어.
야, 씨발.
<laughs> 이걸 나가려 하네. 와, 진짜 이거 맞아요?
아, 잠만.
쉣.
아니, 그게 막히네.
진짜 그렇게 배신 때릴 줄 몰랐습니다, 디타 센세.
아, 그쪽이 내가 배신 때리기 전에 배신 때렸잖아.
나 배신 안 때렸어. 나는 그냥 힐하려고 막아준 거야. 또 나 버리고 가면 씨, 나 또 죽는다고.
아니, 이거 내가 피해자야.
뭘 피해자야. 이거, 어? 나 버리고 갈 거 딱 봐도 미래가 보여가지고 내가 길 막고 있었구만.
아,
디타, 디타야.
그거는 당해줘야만 피해자잖아요.
아유, 나도 이제 그 예비 범죄자한테 이제 들을 소리는 아닙니다, 이게.
<laughs> 하지만 예비 범죄자지만 범죄를 저지르진 않았잖아.
예비 범죄자, 살인 미수.
살인 미수지만 그쪽은 살인을 저질렀잖아.
무슨 소리니? 살아서 돌아왔으면 됐지.
날 이 추운 겨울 속 혼자 얼어 죽게 냅둘라고 그냥.
디타야, 아까 첫 판이 생각나지 않느냐?
아, 그게 누구지?
나는 생생히 기억이 난단다.
<laughs> 갑니다.
아유, 고생했어. 수고.
기절 잠 자겠네.
네, 꿀잠 자쇼.
2.